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쌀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쌀포자도 있고 뱀사자도 보이죠, 그죠? 그 다음에 글귀 구자가 보입니다, 그죠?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서 그 다음에 쌀포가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둠이 장막처럼 둘러싸고, 자, 인자가 계신데 그분이 십자가에 뚫리시고 달리셨죠, 그죠? 그때 어떻게 했다고요? 어둠이 장막처럼 둘러싸고 대적들이 에워쌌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쌀포라 그랬죠. 달려들어 비방할 때에 두려움이 감쌌다. 그래서 싸다 이런 뜻이죠. 자, 어둠을 숨는 곳으로 삼을 때에, 자, 어둠을 숨는 곳으로 삼을 때에 숨을 원자가 보입니다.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리셔서 부르짖으셨다. 우리가 그죠? 부르짖었다 이런 뜻이죠. 옛뱀 사탄의 공격을 당하는 뱀에게 발을 상하시는 분이 되셨을 때, 자, 여기 하나님께서 못이 박히는 거죠. 하나님이 못이 박히고 장대에 달리셔가지고 부르짖을 때 어둠이 숨는 곳으로 삼으셨고 어둠이 감쌌고 사람들이 에워쌌고 장정들이 에워쌌고 사람들이 에워쌌다 이런 뜻이죠. 그들이 비방함으로 두려움이 감쌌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해산하는 여인처럼, 그러니까 아이를 배다 이런 뜻이 되죠. 계시록의 12장을 보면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해산하는 여인처럼 헐떡이면서 이분이 청동뱀처럼 달리셨을 때 십자가에 달려 예루살렘 시온산에서 시편의 글귀로 구절이죠. 그죠? 글귀 구자가 되는 거죠. 예루살렘 어떤 지역이 되는 거죠. 우리 고구려 할 때, 그죠? 높은 땅이 아름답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터가 높고 아름답다 이런 뜻이죠. 그죠? 참, 그래서 참 재밌는 뜻입니다. 고구려가요. 예루살렘 시온산에서 시편의 글귀로 부르짖으셨다 이런 뜻이죠. 자, 메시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인자인데 사람들이 옆에 둘러싸고 있었고 그들이 비방함으로 두려움에 감쌌을 때 그분이 시편의 구절로 부르짖었다. 그때 곁에 있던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에워쌌던 사람들이 뭐랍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자식이다 이런 뜻이죠. 뱀사자 태아, 자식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 이르러 그때 그분이 씨를 본다. 부르짖고 하나님께 영혼을 드립니다 하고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릴 때 어떻게 된다고요? 씨를 본다. 그래서 태아, 자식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예수님의 부활과 자든 성도들이 <clears throat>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이건 초실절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를 배다, 초목이 무성하다. 예수님께서 자기 땅에, 이 땅 이름이 되는 거죠. 땅에 오셔가지고 부르짖으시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풀이 무성해지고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힘을 낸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사망에 이르심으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셨다. 그분이 대신 또 이 옆에 둘러싼 사람들을 대신해 가지고 그 죄를 담당하시고 부르짖으셨다는 거예요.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래 피발린 분향단처럼 속죄제 때 피발린 분향단처럼 간구하셨다. 그래 청동뱀과 같이 나를 보고 자기 죄를 대속하는 메시아로 믿는 자를 의롭게 하셨다. 그들을 뱀의 권세에서 죽음의 권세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셨다. 자기를 에워싸고 있고 공포를 비방하지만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셨다. 감싸다, 싸다, 용납하다, 너그럽게 받아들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곁에서는 또 사람이 있었는데 아리마대 요셉이라 부르는 사람이 있었는데 부르짖고 예수님께서 운명하셨을 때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싸서 무덤에 모셨다. 이분이 십자가에 부르짖으시고 죽으실 때 사람이 한 명 있었죠. 아리마대 요셉이 어떻게 했습니까? 무덤에 모셨다. 아우르다, 함께 넣었다, 꾸러미, 보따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분이 또 십자가에서 이제 어둠이 감쌀 때 그분이 부르짖습니다. 모태에서 날 때부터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의지가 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렇게 하셨을 때 곁에서 마리아가 있어요. 모태에서 날 때, 모태가 뭐죠? 뭐가 뭐죠? 마리아죠. 마리아는 예수님을 뵌 분이죠. 옆에 사람이 있었는데 부르짖을 때 어떻게 했다고요? 이 사람은 이 자식을 뵌 사람이죠. 그죠? 자, 아이를 베다. 그리고 그분을 강보에 싸서 구에 누이신 분이다. 그래서 싸다, 감싸다, 보따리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또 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이게 땅 이름이죠. 어둠이 임할 때 부르짖으시는 분이 있는데 이 사람은 그 땅에 오셔가 메시아가 부르짖으셨죠. 예. 청동뱀처럼 헐떡이면서 그분이 청색깔로 변하시면서 부르짖으셨죠. 그때 어떻게 됩니까? 자기 자식을 보는데 그 자식들을 어떻게 하냐면 날개 아래에 독수리와 암탉과 같이 감싸는 분이라는 거죠. 이분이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는데 이분이 자기 자식을 낳는다는 거, 부르짖을 때 자기 씨를 본다는 거. 그때 그 씨를 어떻게 한다고요? 그분이 감싸주시는 분이다. 독수리와 같이 날갯짓하는 독수리와 같이 또 암탉과 같이 모으시고 감싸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싸다, 감싸다, 용납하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